일단 보죠. 오케이, 갑시다. 산점도 빨리 끝낼게요. 두 변량 XY의 순서쌍을 좌표 평면 위에 점으로 나타내는 그림이래. 오케이? 그러니까 뭐냐면 일단 몇 개의 변량이 필요하대. 변량이 두 개가 있대. 되니? 됐어요? 두 종류의 변량이 있대요. 하나가 아니야. 오케이? 그러니까 자료에 출현하는 값이 두 개가 있었대요. 그럼 그 두 개가 가지는 관계를 알고 싶었어. 그러니까 지금 제일 많이 나오는 얘기가 이거죠. 키와 몸무게의 관계를 알고 싶대. 그래서 이제 애들의 지금 키와 몸무게를 조사한 거지. 승현이는 뭐 키가 몇이니? 몸무게는 몇이니? 뭐 이렇게 다 조사한 거야. 되니? 키, 몸무게, 키, 몸무게 다 조사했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그거를 한 축은 키, 한 축은 몸무게라 놓고 점을 그냥 찍은 거야. 어떤 애는 지금 누구였대? 160에 55kg였대. 키는 160인데 몸무게는 55kg였대. 어떤 애는 160인데 65kg였고. 이걸 다 이제 체크해 본 거야. 됐니? 좌표를, 그러니까 두 개의 변량, 각각의 그 정보들을 구한 다음에요. 조사를 한 다음에, 됐니? 좌표화 시키고, 순서상 좌표화 시키고 그걸 뭐 한 거야, 그냥. 좌표 평면에 표시한 거야. 그걸 이제 산점도라고 불러요. 오케이? 됐니? 읽는 건 어렵지도 않아요. 그냥 요 변량은 키가 170이고 몸무게가 몇인? 75인 아이라는 정보가 있었겠네. 그지? 어떤 아이가 키는 170이고 몸무게는 몇이었어? 75kg였어. 라고 알 수 있었겠네요. 됐나? 요 정보는 키가 175고 몸무게가 70인 아이가 또 있었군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됐니? 돼요? 원래 이렇게 먼저 뭐 했어? 표를 작성을 했나 봐. 이걸 뭐 했고? 순서쌍화했고, 그 순서쌍을 뭐 했고? 좌표 평면 위에 표현했고, 표시했고. 오케이? 됐니? 읽는 것도 어렵지 않아요. 그죠? 그 좌표를 보고 어떤 정보구나. 이 변량은 이렇고 이렇구나 라고 판단하는 것도 어렵지 않죠. 됐니? 그러니까 그러면 이걸로 뭘 보겠다는 거냐면, 그래서 이걸 보겠다는 거거든. 상관관계라는 걸 보려고 해. 됐니? 키와 몸무게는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보려고 한 거야. 됐어요? 오케이? 아까 봤듯이 지금 요 세 가지 상황 중에서 여기랑 좀 가깝지 않냐?
키가 커지면 몸무게도 지금 커지는 위주 아니야? 맞아? 요렇게 방향을 가는 게, 즉 다시 오른쪽 위로 향하는 방향을성을 가진 걸 뭐라 부르냐면 양의 상관관계라고 부른대요. 됐니? 그러니까 얘가 양의 상관관계라고 하는 게 뭐냐면 얘가 플러스가 되면 얘도 플러스가 돼, 그지? 플러스로 간다는 건 X축 입장에서 오른쪽으로 간다는 거잖아. 맞죠? Y축 입장에서 위로 간다는 얘기거든. 맞잖아. 그러니까 오른쪽 위로 가면 둘 다 플러스 플러스로 간다는 거죠. 됐니? 근데 이제 거꾸로 뭐 요렇게 내려가면 됐니? X는 오른쪽으로 갈 때 Y는 위쪽으로 왼쪽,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간다면, 그지? 얘가 플러스가 되면 얘는 마이너스가 돼, 그지? 반대로 X가 왼쪽으로 가면 Y는 위로 올라가고 있지 않아? 이렇게를 본다면 이렇게를 봐도 되잖아. 이 방향으로 봐도 되잖아. X는 왼쪽으로 할 때 Y는 뭐해 더? 올라가죠, 그지? 반대로 X가 오른쪽으로 가면 Y는 밑으로 내려가, 그지? 하나가 플러스면 하나가 마이너스가 되고 하나가 마이너스가 되면 하나는 플러스가 돼, 그지? 이걸 뭐라 부른대? 음의 상관관계라고 얘기를 한대. 오케이? 됐니? 뭐 그런 것들 뭐 예를 들어서 많이 물어요. 다음 중 양의 상관관계에 있는 것은, 음의 상관관계가 있는 것은. 근데 내가 그 문제를 왜 싫어하냐면 명확하지 않은 정보를 나한테 묻기도 하거든. 그러니까 애들이 막 헷갈려서 갖고 와, 나한테. 이게 양의 상관관계가 맞아요? 얘가 음의 상관관계가 맞아요? 좀 애매한 문제들도 좀 있어서 그러니까 그러면은 보통 학교 시험에선 배제가 많이 되는데 문제집에는 있어. 그러니까 뭐 그런 얘기는 할 수 있겠지. 음의 상관관계 뭐 예를 들어 하루 게임 시간과 수학 점수와의 관계. 게임을 많이 할수록 점수는 낮아지겠네. 그죠? 뭐 그런 것들. 근데 이제 또 막 그렇게 막 얘기를 하면 또 막 일부 막 게임 오타쿠 같은 애들이 막 나한테 다가온다는 거지. 와서 아, 선생님 저는 게임 많이 하지만 저 수학 잘합니다. 막 어쩌라고. 근데 아니, 그러니까 다 그런 게 아니라 일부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그죠? 이런 아이들도 있어. 그지? X값과 Y값이 거의 비등비등한 놈들도 있다고, 그지? 맞아? 근데 이제 전체적인 맥락을 보면 낮다는 거지. 그러니까 방향성을 보라는 거죠. 될까? 오케이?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상관관계가 없대요. X와 Y가 서로 관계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될까요? 됐니? 그러니까 개념이 이게 다야, 그냥.
그리고 그냥 문제를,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이쪽 문제들은 그러니까 개념이 막 엄청 많이 알아야 되는 게 아니라 정확히 얘기하면 해석력이 좋아야 돼. 자료를 보고. 오케이. 이 자료를 보고, 아, 이 자료들은 이렇고 이러니까 상관관계는 이렇고 어떤 자료의 정보는 이렇고 이것만 판단, 왜 웃는데? 왜 웃는데? 이거 왜 웃는데? 왜 토할 것 같은데, 너는? 뭐라고? 헤이, 볼게요. 몇 개만 같이 좀 문제 풀어봅시다. 몇 개만 같이 풀어보고 끝낼게요. 그러면 잠깐만 중3 2학기 내용 끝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니네 생각해보면 다시 생각해봐. 니네 겨울방학 때도 했었어. 겨울방학 때도 산점도 상관관계까지 다 했었어. 그지? 두 번이나 돌았다. 그지? 근데 오늘도 니네 좀 이따가 그거 센 질문 받으려고 캡처를 하는데 옆에서 이노가 그러더라. 선생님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이거 다 하실 수 있겠어요? 끌어. 왼수들아. 헤이. 왜 이렇게 질문이 많은 거야? 야, 지난번에 질문 받은 거는 다시 보고 고쳐라. 자, 716번부터 볼게요. 교재 있으면 꺼내보시고. 은영이네 반 20명. 수면 시간과 TV 시청 시간을 조사하여 나타낸 산점도이다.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벌써 이제 이 문제는 옛날 문제라는 게 밝혀졌죠. TV라니. 유튜브라고 바꿔야겠죠. 뭘 또, 아, 그렇네요. <laughs> 뭘 또 진지하게 반응해. <laughs> 자, 첫 번째, 1번. 5시간 미만인 학생은 4명이다. 5시간이야, 여기가. 수면 시간이. 얘면 그럼 딱 5시간이잖아. 보다 작은 놈은 몇 명밖에 없어? 2명밖에 없죠.
돼요? 5시간보다 왼쪽에 있다는 거잖아. 미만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 걔보다 작아야 돼라고 얘기하는 거 맞죠? 맞니? 그런 애가 몇 명 있다고? 2명 있다고. 2명 임마, 2명. 이 자식아. 자, TV 시청 시간이 3시간 이상이니까 얘도 이 파란색도 포함입니다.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명이죠. 그러면 20분의 11 곱하기 100이죠. 50%가 아니라 55%죠. 맞나요? 그래서 2번도 틀렸네요. 그죠? 됐어요? 세 번째, 수면 시간이 8시간 이상, 8시간보다 크거나 같은 인 학생은 되니? 아, 8시간인 학생이구나. 4, 3, 2네요. 그죠? 평균 시청 시간은 3시간이다. 맞네요, 그러면. 맞죠? 2시간, 3시간, 4시간이니까. 맞잖아. 걔네들의 평균은, 그죠? 3명의 평균은 3시간이라는 거죠. 3번 맞겠다, 그죠? 자, TV 시청 시간이 2시간 미만. 2시간 미만인 아이들은 이렇게 3명이에요, 그죠? 2시간보다 낮아야 되니까, 맞니? 자, 얘는 첫 번째 학생 3명인데 7시간 반, 맞니? 여기는 8시간 반, 9시간이지. 이 셋의 평균은 3개 더하면 몇인데? 16 더하기 9, 25. 맞나? 25에 3을 나눠. 25를 3으로 나누면 8.xxx지. 8.5는 아니잖아. 맞잖아. 8시간 반은 아니라는 거죠. 돼요? 졸지 마라. 자, 수면 시간이 긴 학생은 대체로 TV 시청 기간이 짧죠. 음의 상관관계잖아, 지금. 맞잖아. 오케이. 5번 맞다는 거죠. 될까요? 답은 몇 번? 3번, 5번. 오케이? 아니, 그러니까 잠깐만 봐봐. 이게 무슨 개념이 막 많은 게 아니잖아. 지금 이 단원에서 요구하는 능력은 막 엄청 막 개념을 막 이용해서 막 이렇게 풀고 적용하고 이게 아니라고. 자료를 보고 해석하는 능력을 나한테 물어보는 거라고. 오케이? 돼? 자, 얘도 볼게요. 오른쪽은 교내 수학과 경시대회에 참가한 학생 20명의 수학 점수와 과학 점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산점도이다. 수학 점수와 과학 점수의 합이 상위 몇인? 15%인.
이내에 드는 학생에게 상장을 수여했을 때 상장을 받은 학생의 두 점수의 합은 최소 몇 점인지 구해달래. 수학 점수 더하기 과학 점수가 15% 이내래. 잠깐만. 20명의 15%야. 몇 등까지야? 20명의 15%면 100분의 15잖아, 얘들아. 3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3등까지 뭘 줬겠다는 거야? 상장을 줬다는 거야, 그지? 그러면 자, 최소 몇 점인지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럼 그 꼴찌 3등이 몇 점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맞아? 야, 지금 누가 보나 누가 1등이냐? 요 놈이 1등이네, 그지? 2등 누구냐? 얘 아니야? 3등 누구냐? 이 새끼 아니야? 돼? 그지? 됐어? 얘 과학 몇 점? 90점. 수학 몇 점? 90점. 그러니까 몇 점? 180점. 돼요? 오케이? 됐습니까? 이해 가십니까? 자, 얘도 볼게요. 오른쪽은 어느 대회에서 체육선수 15명의 자유종목과 규정 종목의 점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산점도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의 합을 구하시오. 규정 종목 점수와 자유 종목 점수가 같은 선수래. 오케이? 그럼 얘들아 잘 생각해봐. 얘가 X, 얘가 Y라고 하면 Y 값과 X 값이 같다는 거잖아. 그지 않냐? 그러니까 뭘 그려야겠어? Y는 X 그려야 되지 않을까? X랑 Y랑 같다며. Y는 X 그리면 되는 거 아니냐고. 돼? 이거 돼? 오케이? 자, 그럼 몇 명 있어? 3명 있지? 그지 않아? 15명 중에 15명 중에 3명이야. 곱하기 100 하겠죠? 몇 프로? 20%. 됐나? 자, 규정 종목이 자유 종목보다 더 높다는 건 여기네요. 그죠? 그지? 위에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졸지 마! 아, 규정 종목보다 자유 종목 점수가 높은 건 그럼 이쪽 밑이네요. 그죠? 사나 thank you. 몇 명이야?
6, 7명.
6, 7명은 몇이야? 7명 맞아요? 규정 종목 점수와 자유 종목 점수의 차가 가장 큰 점수 차는 몇 점이야? 누가 제일 커?
지금 고민되는 게 요 새끼 있죠. 요 새끼도 있죠. 요 새끼도 궁금하고 요 새끼도 궁금하지 않냐? 얘가 5점, 6점, 7점, 8점, 9점이잖아. 다 풀어와라. 끝내와라. 얘는 3점이야, 그지? 차이가. 얘도 3점이네, 그지? 여기가 8점이고 5점이니까 얘도 3점이다, 그죠? 얘는 4점이네. 오케이. 몇 점? 4점. 될까요? 됐어요? 자, 평균이 9점 이상인 학생은, 그러니까 이상인 선수는 몇 명? 평균이 9점 이상. 18점, 야, 더해서 18점이 되잖아. 헤이, 봐봐. 평균이 9점이라는 건 두 점수의 합은 18점이라는 거잖아. 맞아? X 더하기 Y가 18이라는 거 아니야? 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8 그릴 수 있냐? 여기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네. 그쵸? 이해드리지. 18점. 그럼 얘네들은 그게 넘는 거지. 몇 명 있어? 3명 있잖아. 이상이니까. 이거보다 위에 있으면 된다는 거죠. 그죠? 돼요? 되십니까? 이렇게. 27, 4, 3이네요. 그죠? 하나만 더 볼게요. 자, 현훈의 학교 운동 동아리 학생들의 운동량과 체지방률을 조사하여 나타낸 산점도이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 A 영역에 있는 놈들은 체지방률이 높은 거 맞죠? 맞죠? B 영역에 있는 아이들은 체지방률이 낮고 운동량도 낮네요. 그죠? 둘 다 모두 낮은 편. 그죠? 둘 다 모두 높은 편 맞나요? 운동량에 비해 체지방률이 높은 편이라 낮은 편이죠. 운동량은 C, 아, 잠깐만, D구나. 잠깐만. 그러면 잠깐만, C가 여기 있구나. 다시. C 영역은 운동량과 체지방률이 모두 높은 편이 아니네, 그지? 맞죠? D 영역은 운동량에 비해 체지방률이 높은 편이다. 이것도 애매하지 않아? 운동량과 체지방률이 모두 높지 않아? 그죠? 얘는 맞죠? 3, 4번 둘 다 답인 것 같은데?
아,
C 영역은 운동량과 체지방률이 모두 높은 편이 아니잖아. 맞잖아. 4번은 운동량에 비해 운동량도 높고 체지방률도 높잖아. 둘 다 높잖아. 그러니까 3, 4번이 답이죠. 이거 아마 뭐, 왜? 아니라고? 어, 뭐라고? 아니, D가, D 보라고. 체지방률도 높지. 운동량도 높잖아. 둘 다 높잖아. 뭐가, 내가 지금 잘못했어? D 영역에 있는 학생은 운동량에 비해 체지방률이 높은 편이다. 아니잖아. 운동량도 높고 체지방률도 높은 거 아니야? 아, 자, 운동량에 비해 체지방률이 높다고? 운동량에 비해서 체지방, 이제 운동을 많이 하지만, 운동량에 비해, 그치. 그러니까 3번이 답이네요. 그치. 됐어요? 3번이 답이네요. 그죠? 오케이? 자, 헤이, 잠깐만. 산점도 상관관계까지 모두 엔딩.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아,
그리고 다음 주 이 시간부터는, 이 시간은 무조건 테스트 시간입니다. 네, 시험 봅니다.
뭐 있었어요? 저희가 아는 시험 범위.
시험 대비로 갑니다. 알겠죠? 오케이? 시간 재서 시험 볼 겁니다. 계속 중3 거. 내신, 야, 중3 시간이잖아. 진도는 다 끝났으니까 내신 대비 들어가야지. 그지 않겠어? 오케이? 예, 잠깐 10분 쉬었다가 중3 저 쎈 질문 갑니다. 오늘도 이어서.